자, 치환을 이용한 고차 방정식의 풀이입니다. 자, 일단 치환이라는 것 자체가 치환이라는 것 자체가 공통되는 부분이 반복적으로 나타날 경우에 써먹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써먹는다는 거야. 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자, 요거 풀어주시면, 제곱해주시면 사 차 방정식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이걸 막 풀어서 사 차 방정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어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공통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얘를 일단 먼저 치환을 하겠다고. 뭐 A든 M이든 별이든 하트든 그 니들 꼴린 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쨌든 얘를 A로 치환을 해서 일단 간단하게 간단하게 일단 만들어 준다는 거지. 어, 근데 인수분해가 되네. 그리고 이 차식이니까 엑스칼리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일은 영 되겠고요. 그쵸? 그러면 이제 A가 원래 뭐였어? A가 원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였잖아. 그러니까 집어넣어버리는 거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차, 이 차로 찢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이 차 떴으니까 엑스칼리버 되면 엑스칼리버 하시면 되고, 엑스칼리버 되네. 그치? 그럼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엑스칼리버 되면 엑스칼리버 하면 되고, 엑스칼리버 안 되면 뭐 근의 공식 쓰면 되지. 엑스칼리버? 어, 또 되네. 엑스칼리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어, x의 값들을 구해주시게 되면 네, 문제가 해결이 되겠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형태가 예, 치환을 쓰게 되는 대표적인 형태가 되겠고요. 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뭐 사십팔, 뭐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예, 다항식 부분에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웠어요. 기억나시나? 자, 어떻게 했었냐면요. 어떻게 했었냐면은, 자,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를 가지고 조합을 잘 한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칠이네. 어, 요 조합 아니야. 자, 이렇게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육. 어, 요것도 조합이 아니야. 자, 이렇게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오. 똑같네. 요 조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먼저 곱해주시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여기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확인을 해보시면은 그리고 확인을 해보시면은 어떻냐? 똑같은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요걸 이렇게 더했었잖아. 더해서 어? 마이너스 오, 어? 마이너스 오 똑같네? 어? 이 조합이네. 이렇게 했던 이유가 예, 요거랑 요거랑 맞춰주기 위해서 그런 거죠. 요랑 요랑 맞춰주면 이제 치환할 거리가 만들어진다는 거였어요. 그쵸? 그래서 치환을 이용을 해서 아까처럼 치환을 이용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공통되는 부분이 반복되어 나타나는 경우에 치환을 이용해서 지원, 진행을 하고요. 자, 요 같은 경우는 뭔가 딱히 뭐 풀이가 없어요. 공통되는 부분이 보여야 됩니다. 눈에 그냥 보여야 돼. 와, 공통되는 부분이 어디에 있지? 눈을 부라리면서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쓱 봤는데 보여야 돼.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요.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어, 이거 치환 문제야? 어, 이거 치환 문제야. 왜? 보이잖아. 뭐 딱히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안 보이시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풀어보셔야 돼. 예, 풀어보시는 게 답이다, 답이다라는 거예요. 뭐 다른 방법 없어요. 풀어보시면, 예, 보이는 친구가 푼 만큼 풀어보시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알겠죠? 안 보인다라는 것은 문제량이 부족하다는 거고요. 예, 문제를 더 많이 예, 풀어보시면은 보이시게 될 겁니다.